제가 또 미션이 걸리면 또 노력을 하는 타입이거든요. 어떻게 한번 걸어보실랍니까? 뭘 부탁을 하셨을까? 안 때리죠, 제가. 안 때릴 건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도록 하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안 때릴 겁니다. 지들이 오는데? 훗. 훗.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훗. 훗. 가이사짱 걱정하지 말라고. 확실한 거 아니면은 딜도 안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젠장. 에이. 근데 충분히 지금 아빠킹님은 방해하고 있어요. 지금 충분히 아빠킹님은 킬 막 하고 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쿨짝. 쿨짝. 방금 봤죠? 아빠킹님 정말 죄송한데 그거 방해하면 할수록 아빠킹님만 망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차라리 저를 도우세요. 그게 마음 편하실 텐데.
막을 수 없습니다.
3, 55, 3, 12,000원이네요. 12,000원.
하하. 아. 아.
곧 포탑 방패가
아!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때리지 말걸. 아, 때리지 말걸. 젠장.
학살 중입니다.
젠장. 안돼, 죽이지 마! 아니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Nice! Nice. 옷이 없어. 3,000원 추가해주세요. 3,000원 더 추가해주십시오. 3,000원 추가해주세요. 아, 씨바? 2,000원 까주십시오. 평소에는 글쎄요, 방심을 유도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라서. 어?
막을 수 없습니다.
어?
학살 중입니다.
어? 마이너스 2,000원 해주십시오. 많이 봐줬죠? 이블린한테 많이 죽어줬는데 이블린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봐봐. 또 지금 이블린 옆에 있는데 정신 못 차리고 또 이렇게 있잖아. 봐봐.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있잖아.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봐준 것 같은데? 나이스! 야하하하하하하. 야하하하하하. 야하하하하.
17,000원인가? 이블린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다시 15,000원인가? 아, 쟤 안 때려놔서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블린 뒤에 있다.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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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알아서 잡겠지. 에이. 잡나 이거? 이렇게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잡았당. 켈 3,000원 적립해주세요. 3,000원 적립해주세요. 채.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죽이지마! 아니야, 죽이지마, 죽이지마! 아, 다행이다. 아. 아. 아.
적의 억제기가
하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징크스 어딨어?
처치했습니다.
여기 와서 죽어주라. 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끝내? 아, 왜 끝내? 아, 왜 끝내? 왜 끝내? 왜 끝내? 아! 곱하기 9. 18,000원.
7,000원, 18,000원 더하기 7,000원, 25,000원, 16K 곱하기 3,000원, 25,000원.
23,000원. 감사합니다, 롤자레언님. 아포킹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2,000원 깎아드릴게요.
아이고, 우리 아포킹님이 지금 2,000원 깎아주셔가지고 계산기 두들겨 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2,000원을 하면 네, 사장님 21,000원 되시겠습니다.
약속했던 계약금입니다.
약속을 지키시는군요. 이야, 롤자레언님 21,000원 감사합니다. 미션비 꿀꺽.